그러면 좀 더 좀 뭐 질문을 또 해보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연애 프로그램 지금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예, 보시죠?
네.
예, 예, 예. <laughs> 어, 그게 그냥 별 우여곡절이 다 있어요. 예, 막 갈 것 같은데 안 가고 막 싸우다가 마지막에 이제 최종 선택 전이야. 야, 이거 선택을 할까 말까. 어? 최종 커플이 될까 말까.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될까 말까. 어, 어, 어떻게 될까? 이때부터 도파민이 계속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까? 아니면 어, 최종 커플이 됐습니다! 할 때 도파민이 터지나요? 이게 궁금합니다. 이거 많이 궁금하실걸요?
네.
어, 저 진짜 제일 궁금해요, 사실은 생물학자로서.
어느, 어느, 예, 어느 단락에서 터질지.
정확하게는
네.
내가 예상보다 많은 보상이 주어질 때예요.
어.
아, 많은 보상이 예상될 때. 좀 더 쉬운 예를 들게요.
예, 예.
자, 쥐한테 T 모양의 메이즈를 이렇게 그
예.
미로.
미로, 미로, 미로.
미로, 미로를 이렇게 걸어가다가 오른쪽으로 딱 하면 내가 보상을 줘요.
예. 예. 어.
네. 그러면 이 질문을 바꾸면 뭐가 되냐면, 쥐는 달려가는 동안에도 도파민을 분비할까? 아니면 먹이를 딱 본 순간에만 도파민이 분비될까?
아, 그렇죠. 그렇지, 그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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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네.
어.
근데 사실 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걸어가다 보면 이 쥐는 이제 얘, 얘가 몇 번 가봤으니까 안단 말이야. 이제 조금 더 가면 내가 이쪽으로 가는 또 그 먹이까지 가는 길이가 짧아지고 있어.
그렇죠. 음.
먹이에 대한 예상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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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 커지는 게 뭘로? 도파민으로 반영이 되겠죠.
아.
그래서 도파민이 점점점 증가하는 모양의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아, 그럼 이미 빌드업 되면서부터 계속 도파민이 터지기 시작하는 거구나.
예. 예, 예.
아, 예, 예.
자, 그럼 이제 이 쥐가 똑같은 경험을 여러 번 반복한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당연히 보상에 대한 예측의 정확도가 높아질 거고요. 이러면 도파민은 점점 덜 나오게 돼요. 그럼 예상보다 좋은 일이 생긴 거를 더 열심히, 더 적극적으로 되고, 더 잘 기억해야 되고, 그 내용을 학습해야 되고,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뇌 영역들, 도파민의 분비를 받는 요 영역들을 보상회로라고 부릅니다.
아.
아, 보상으로.
그럼 예를 들어서 저희가 그 봤던 영화가 있어요.
음.
근데 그 영화 너무 재밌어요. 또 볼 때도 있잖아요, 재밌어서. 네. 근데 그거는 다 예상 가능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세- 예상을 넘어서는 쾌락이 없는 거잖아요.
새롭진 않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보고 또 봐도 재밌는데 그러면 도파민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때?
그때도 나옵니다. 조금 더 해볼게요.
아니에요?
우리 뇌는 평행된 분산 시스템이에요.
네.
음. 그래서 뇌의 여러 영역들이 경쟁하게 됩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는데 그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난 상황을 생각해봐요.
네.
우리는 그런 거 한두 번 본 거 아니고 머릿속으로 알아요. 저 고장난 거고 계단이랑 똑같은 거야라고 알아요.
그냥 오늘 똥 밟았네. 그렇죠, 뭐.
그쵸?
그렇게 예.
근데 머릿속에서는 고장났어 계단이랑 똑같아만 있는 게 아니라 쟤는 에스컬레이터라는 정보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가 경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에스컬레이터를 고장난 거 알고 발을 디뎠는데 몸이 기우뚱해요.
어.
왜? 얘는 에스컬레이터라는 정보와 얘는 고장나서 멈춰 있어라는 정보 두 개가 경쟁하기 때문입니다. 음. 근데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얘는 멈춰 있어라는 정보가 누적이 되면서 이제 평, 평평하게 내려갈 수 있게 되죠. 네. 말씀하신 것도 같은 것 같아요. 내가 이 다 알아, 스토리 다 알아. 예상할 거 없어. 음. 근데 머릿속에 어떤 부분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완벽한 예상이, 예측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측의 차이, 미묘한 예측의 차이가 이제 조금 더 기쁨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즐거움과.
그래서 방금 말씀해 주셨을 때 도파민의 역할이라고 하는 게 기대보다 더 큰 보상이 주어졌을 때 도파민이 나온다고 한 거, 하, 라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저는 좀 약간 되게 신선하게 다가오는 게 우리는 보통 도파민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약간 쾌락에 음. 뭔가 그냥 그 어떤 자극을 보면 그 자극이 우리한테 쾌락을 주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쾌락 그 자체라기보다는 기대했던 쾌락과 실제로 받은 쾌락의 차이와 관련된 신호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 동물한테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움직임에 에너지가 쓰여요. 살 빼고 싶을 때 운동하잖아요.
네네.
그럼 이 귀한 에너지를 내 생존과 번식에 필요한 데만 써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려면은 세상에 대한 예측을 잘 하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행동을 만들어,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예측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측보다 좋은 거 있을 때 틀린 것만큼 교정을 하는 게 필요한 거죠.
어.
네. 그래서 그래야 행동도 바꾸고 작업 기억도 바꾸고 뭔가를 바꾸는 행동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강화학습. 작업기억? 뭐죠 이게?
필요에 따라서 일시적으로 필요한 정보만 띄워넣는 그거를 작업 기억이라고 불러요.
작업기억. 아.
우리가 이거를 계속 도파민이 쾌락이라든지 흥분이나 이런 거랑 연관짓다 보니까 다시 보거나 했을 때는 자극이 적어져서 아닐, 그렇게 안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사실 도파민을 뇌과학 쪽에서는 만족감이라고 오히려 말을 해요.
네.
만족감.
왜냐면 우리가 같은 걸 알고 스토리를 알아도 내가 이걸 보는 거에서 느껴진 만족감이 있을 거고.
근데 그러면 조금 다른 해석이 다른 거 아니에요?
네, 저는 완전히 달라요.
어?
왜냐하면 쾌락이라는 단어도 사실은 뇌과학에서는 되게 그렇거든요.
네.
왜냐하면 과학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다는 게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 쾌락이라는 단어를요? 뇌과학에서?
쾌락이 이제
주관적인 거잖아요.
아, 그렇죠.
과학은 철저하게 밖에서 해서 누가 해도 측정할 수 있는 객관을 위해서 왔는데 만족이든 쾌락이든 주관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래서 그 주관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 자체가 물론 좀 이렇게 정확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니 그 도파민을 좀 짧은 시간 안에 계속 나오게 할 방법이 있을까요? 나는 그 뭐 연애 프로그램이니까 <coughs> 이십사 기 옥순 씨가 모든 남자들 다 찢어놓을 때.
근데, 근데 짧은 시간 안에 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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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 전문용어로 죽여놓는다고 그러죠.
예상치 못했던.
네.
어, 그냥 완전히 꼼짝 못하게 만들 때 그때 짧은 시간 때 계속 도파민이 막 뿜뿜
아, 너무 재밌었는데.
와, 이거 너무 재밌었거든요.
거렸거든요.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그렇게 뭐 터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꼭 시청각 아니라도 뭐 없을까요?
뭐 있죠.
예.
내 예상보다 좋은 일이 계속 생기면 돼요.
아, 좋은 일이 계속 생기면 터지는구나.
그냥 암, 암페타민이 제일 확실해요, 보통.
예.
아, 네, 아메타민 확실하게.
아, 그건 안 돼. 그건 일리걸이잖아요.
아, illegal이 아니라 이건 실제로 의료용으로도 쓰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아, 의료용은.
근데 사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두 종류가 있어요. 잡아채는 글러브 같은 수용체라는 게 있고, 공을 다 받았으면 이 공을 다시 모아가야지 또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운반하는 수송체라는 게 있어요.
오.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보통 암페타민이나 뭐 메스암페타민, 코카인 이런 녀석들이고.
아이고, 만나면 안 되는 녀석들이.
근데 재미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물질들이 도파민이랑 구조가 굉장히 비슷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유사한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럼 그렇게 해서 중독이 되는 거고, 그죠?
네, 그렇죠.
어, 어. 근데 그럼 막 반대로 도파민이 적어지면 이거는 문제가 생기지 않나요?
심각하죠. 도파민 신경세포가 막 죽어나가면서 음. 생기는 대표적인 병이 파킨슨병이거든요. 네.
아.
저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예.
파킨슨병에 그 신경세포가 한 몇 퍼센트 정도 죽어야 그 파킨슨병의 증상이 나오기 시작할까요?
한 십 퍼센트?
저도 한 십 퍼센트 생각했어요.
생각보다 적을 것 같은데 왠지.
네, 절반 절, 절, 많이 죽어야 될 것
생각보다 적을 것 같은데.
그럼 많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같은데 절반 절, 절반 이상 죽어야 될 것 같은데.
팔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절반 이상일 것 같았어.
예? 그건 거의 다 죽은 건데요?
네, 도파민이 이제 신경세포가 막 죽어나가니까 도파민 분비가 적을 거 아니에요.
네.
대표적으로 줄무늬체 같은데.
음.
네.
이제 움직임을 시작하는 것도 힘들어지고 동작 자체도 되게 느려지고 이런 문제들이 생기게 됩니다.
아. 아.
네. 네, 학습 양상 이런 것도 영향을 좀 받는다라고 해요.
파킨슨병. 그러면 도파민이 어느 정도는 계속 일정량이 좀 확보가 돼야겠네요.
예, 사실 많다 적다로 단순하게 말하기보다는 필요할 때, 필요한 위치에, 필요한 만큼 있으면서 조절을 해줘야죠.
그러면은 만약에 그렇게 죽어 나가면은 그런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아까 암페타민 같은 거 약으로도 쓴다고 그랬잖아요.
어, 네.
그러면 그때 치료할 수 있는 약이 그런 암페타민이나 이런 건가요?
그러네요. 파킨슨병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아까 그 장홍재 교수님 말씀하셨던 엘도파를 치료를 할 때 씁니다.
엘도파.
도파민을 만드는 티로신에서 중간 단계 엘도파.
예, 엘도파. 예.
그거를 파킨슨병에서는 치료약으로 넣어요.
아.
얘는 뇌로 갈 수 있으니까 음. 재료를 공급해 주는 거예요.
아.
이걸로 도파민 만들어 하고 공급할 수 있게.
아, 그러니까
그리고 암페타민을 약으로 쓰기보다는 그거 말고 좀 더 안전하면서 효과
있어요, 있어요.
아예 그러니까 모르니까 들어봤으니까 아까 약으로도 쓴다면서요.
메틸페니데이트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약 쓰는 거에 되게 흥미로운 게 뭐냐면 우리가 파킨슨병이 사실 제일 유명한 그 도파민 부족의 문제인데 음.
네.
그거 외에도 몇 가지 질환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양극성 정동장애라고 부르는 조울증이 있는데 조울증은 항상 가라앉거나 한 게 아니라 음. 이게 양일 때도 있고 음일 때도 있잖아요.
네.
음, 음. 가라앉았을 때는 효과가 좋아요.
어.
근데 올라가 있을 때 이 약이 작동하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 그 큰일 나겠네요, 진짜로.
물론 처방받아가지고 이제 적정량을 쓰면 효과가 있죠.
네.
많이 오해하시는 게 도파민에 중독되는 건가 <clears throat> 라고 오해를 하시는데
도파민에 중독된 게 이게 마약에 중독된, 중독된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게임을 많이 한다거나 뭐 자극적이거나 노는 걸 많이 한 학생들이 혹시 도파민 때문에 문제가 아니냐 하시는데 그건 또 아니죠.
그렇죠. 그것만 계속 보니까. 그렇죠. 예, 예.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도파민은 단지 우리 몸에 영향을 주는 생체 분자일 뿐이고 음. 근데 또 재밌는 건 도파민이 꼭 긍정적인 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도파민이 많아졌을 때 어떤 영향이 생기느냐를 연구하기도 하는데 대표적으로 환각 증상,
그거 궁금해요. 왜냐면 요즘, 네. 환각?
환각이요?
과다 도파민 환각이 나요.
마약을 안 해도?
마약을 했을 때 정도의 과다가 되면 우리가 보통 마약을 하면 환각을 보고 한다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 그렇다고 하대요.
이게 도파민이 영향을 주는 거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고 음.
어.
그리고 우리가 중독 같은 걸 우려한 이유가 사실 도파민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이 어떤 자극에 의해서 변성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수용체가 내가 한 백 개가 있었다. 음. 정상적인 거면 이걸로 충분해요. 음. 근데 아까 그 노니 파리 이야기처럼 도파민을 언제나 얻을 수가 있고 굉장히 많은 양이 있으면 음.
네.
굳이 이거를 많이 갖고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손을. 그냥 대충 집어도 어디나 있으니까.
네.
그 우리 몸의 효율성을 중시하다 보니까 유전자에서 이런 수용체 발현을 수용체라고 한 번 만들어서 백 년 내내 똑같은 걸 쓰는 게 아니니까 덜 만들기 시작해요.
아, 네.
근데 그러다 갑자기 도파민이 줄어들면 내가 지금 손 하나밖에 없는데 잡을 게 없잖아요.
아.
우울해지고.
그럼 다시 또 막 늘려야 되니까 도파민을 찾는 거예요.
아.
이건 도파민의 문제가 아니라 뭐 니코틴이 됐건 알코올이 됐건 우리가 의존성을 보인다라는 모든 것들은 이게 너무 자주 들어오다 보니까 내가 영향을 제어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적응해버리는 거거든요.